안녕하세요. 선동에 당하지 않고 여러분 스스로 매매할 수 있도록 차트 분석 방법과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는 완전마구입니다. 칠월 십구일 어, 오늘은 아홉 시 되기 전 간만에 방송을 진행하네요. 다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시황은 무서울 것도 두려울 것도 없는 자리라는 제목입니다. 자, 차트 살펴보고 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오늘 시황은 어, 별달리 다를 게 없습니다. 자, 어제 우리 얘기했다시피 음, 자, 어저께 단타자들의 매도 시그널, 어제 아침에 매도 시그널, 그죠? 스윙은 아직 상승 여유를 생각해 볼 수 있다. 삼, 사 일 정도는 지켜본다 라는 얘기를 해드렸어요. 오늘은 떨어진다 해도 더 받는 게 예, 유리하다. 예. 현재 자리에서 올리지 못할 경우 이만 팔천이백까지 전체 시드의 삼십 퍼센트만 쓴다. 요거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차트 한번 좀 살펴보죠. 우리 장투자들 매도 시그널이 아니라 매수 시그널이죠. 그죠? 음. 자, 매수 시그널이라 함은 지금 현재 자리가 완벽한 매수 자리냐라고 하면 그런 건 아니다. 조금 더 기다릴 수 있다. 기다릴 수 있다. 어느 정도 어, 짧게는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뒤가 어, 그 어떤 자리가 오더라도 매수 타점으로 좀 잡힐 수 있는 것들 생각을 해 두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크게 크게 봤을 때는 이제 시작하는 단계 와중에 단기 고점 나오는 것들, 옆으로 기는 것들 육 개월에서 짧게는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 정도 나온다라고 했죠. 그 이후에가 실제 상승이고, 우리가 어제도 분석을 해드렸지만 음, 지금 유사 구간을 살펴보면 유사 구간은 이천십사에서 이천십오 년도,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도의 불장이죠. 이천십칠 년도의 불장과 더 유사도를 많이 띠고 있다라는 것들을 조금 더 많이 이야, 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우리가 어, 이제 단타자들, 단타자들에게 왜 그 지금이 조금 더 우리가 모아져 있는 게 유리한가, 그죠? 음, 자, 일봉상 바닥 시그널이 나오는 적이 꽤 많이 없어요. 그죠? 여기 보시면 바닥 시그널 두 가지 모두 다가 바닥 시그널 나올 때는 반등을 어느 정도 해준다. 지금 반등 아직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런 것들은 보통 우리가 짧게는 삼, 사 일 뒤에 어떤 것들 하나의 결과물들을 보여준다. 그죠? 결과물들을 보여준다. 그래서 지금 자리 여기서 한 번 더 훅 떨어진다 손치더라도 우리가 삼십 퍼센트까지만 어디까지? 이만 팔천이백까지 쓴다라고 하면 요거 크게 문제될 거는 없다라고 봐요. 그죠? 네 시간 봉도 바닥 신호 거의 근접하게 다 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음, 요걸 좀 두려워할 건 아니다. 어, 저는 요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별달리 크게 뭐 이게 뭐 무섭거나 두려울 건 없고요. 어, 내가 시드 분배만 잘 하고 계시다면 이것도 이번 동안 우리가 항상 그랬듯이 이번에도 또 수익이 날 것 같네요. 음. 이미 그 저랑 같이 많이 이, 이 방송 보시고 매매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게 그렇게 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해야 될 자리인가라고 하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 아실 수 있는 자리라고 보입니다. <laughs> 자, 오늘 아침 시황은 여기까지예요. 자, 일 번 눌러주시면 출석 불러드릴 거고요. 없으면 어, 아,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고 없으면 음, 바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죠. 아, 아홉 시가 다 됐거든. 나도 매매를 해야 되거든. <laughs> 네, 오늘은 테리아님이 일 등으로 들어오셨고, 바-, 배지성님 반갑습니다. 배성균님 반갑고요. 박이백옥님, 힐링님 들어오셨네요. 박운삼형님 반갑습니다. 자, 이상욱님 반갑고요. 서기만님 반갑습니다. 음. 음, 변동폭, 음, 좋아서 많아서 좀 괜찮네요. 단타하기에도 변동폭이 좀 좋아가지고 지금 아침에도 또 변동성이 일어날 것 같아서, 어, 또 여러 가지 많이 주워놨는데, 아, 또 오늘 제가 받은 것들이 예. <laughs> 또 오늘의 코인이 되었으면 저도 합니다. 알트코인은 뭐 살살살살 우리가 항상 하듯이, 예, 그 농사 매매로만 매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큰 시드만 안 들어가도, 큰 시드 안 들어가도 충분히 수익 잘 납니다. <laughs> 경주만 타는 건 아니에요. 미리 그냥 저는 막 올라간다고 그걸 바로 타진 않습니다. 그런 짓을 안 해요. 괜히 스트레스 받는 짓 안 합니다. 그런 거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예, 에스에이치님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음, 큰 건 없습니다. 큰 거 없습니다. 자, 요거, 요거죠. 요거. 오늘 핵심. 그죠? 떨어진다 해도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 더 받는 게 유리하고, 어, 장기는 내가 적립식 투자한다 하시는 분들만 지금 조금씩 더 모으는 거고, 그게 아니다 하는 분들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것들 필요할 거라 보여요. 한 삼, 사 주는 좀 더 기다려야 되겠다. 어, 이 정도입니다. 예. 네. <laughs> 자, 완전마구는 아무 대책 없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코린이들에게 전략을 통해 수익 내는 방법을 강의하고 있으며 실제 전업 트레이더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기보다는 전략을 통해 매매를 해보신다면 뇌동매매로 인한 손실은 없을 겁니다. 이상으로 오늘 아침 시장과 저희 매매 관점 공유해드렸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어, 예, 올 겁니다. <laughs> 예, 예, 내일 아침에는 올 거, 올 거고, 모레는 쉴 거예요. 예, 주말도 쉴 거고. 예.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뿅.